이번 시간에는 지지공망에 대해서 사례 연구를 가지고 알아보겠습니다. 지지공망이 뭐라 그랬어요? 지지에 뭐가 있다? 공망의 글자가 있다. 이걸 뭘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랬어요? 생일이라 했죠. 생일 일주. 일주를 가지고 기준으로 공망의 글자를 찾는다 그랬죠. 지지에서. 그래서 그 공망에 어떤 작용이 있다 그랬어요? 눈에 보인다, 안 보인다? 안 보인다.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고. 그 다음에 정신적인 영역에 관심이 있다. 말로 먹고 산다. 인터넷 쇼핑몰, 그죠? 온라인 마케팅 이쪽에 관심이 많다 그랬죠? 교사, 교수 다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니까. 아나운서. 사례 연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이 사주는 프리랜서예요. 남자는 58년생인데 프리랜서인데 왜 프리랜서고 공망이 왔을 때 어떤 작용력이 발생하는지를 좀 알아보겠습니다. 무술 병진 을해 을유사주인데 이 사주에서는 이제 생일 일주인 을해를 기준으로 공망을 찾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공망의 신유가 공망이거든요. 이 유금이 공망인데 왜 공망이에요? 을해니까 해 왼쪽 손바닥 해에다가 을을 올려놓는 거죠. 그죠? 을. 그죠? 갑을, 병정, 무기, 경신, 임계 하니까 요 신유 글자가 남잖아요. 그래서 신유가 공망, 지지공망이 되는 거고, 이 사주를 보면은 그래서 지금 이분이 현재 만 62세인데 이때가 이제 공망의 글자가 들어왔죠. 대운에서도 이때. 그 다음에 지지를 보니까 유금이 이게 공망이니까 신유가 금이 뭐예요? 이게 금극모, 이게 편관이네. 관. 편관이라는 것은 뭐예요? 이게 직업이 될 수도 있겠죠? 그러면 금묘화실로 보면은 이것이 노년에 어떤 이 공망의 직업을 갖고 먹고 산다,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. 예를 들어서 해석을 한다면은. 그 다음에 대운에서도 33세부터 43세 이때 이제 공망의 글자가 왔잖아요. 이렇게 지지에. 그러면 이때도 이게 관성이 공망이니까 어디 뭐 지방 근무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멀리 떨어진 곳에서 근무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어떤 그 공망, 관성이니까 어떤 그 공망에 대해 관심이 많던가. 그 무슨 얘기냐? 철학이나 종교, 역사, 심리학 이런 정신적인 영역에 관심이 많던가.
그러한 그 공망의 그러한 글자를 쓰면서 더 관심을 갖고 인생을 살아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사주는 여자분인데 67년생인데 이제 지금은 이제 현재 기자인데, 보면 정미, 기유, 정해, 신해 이렇게 사주가 돼 있잖아요. 이 사주는 정해 일주니까 해에다가 뭘 올려놔? 정을 올려놓는 거예요. 정해. 그러니까 갑을병정, 무기, 경신, 임계, 오미가 남죠? 그래서 이 사주는 오미가 공망이에요. 화생토, 미정을기. 그럼 식신이 공망이라는 거 아니에요? 식신. 식신이 뭐예요? 말이나 뭐 연구한다 그랬죠. 뭔가. 그래서 이 사주는 기자라는 직업하고도 잘 어울리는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식신이 공망이니까. 식신 자체가 뭔가 파고든다 그랬죠. 연구. 그럼 이 사주는 오미가 공망이니까 오병기정, 이 생일 일간인 일간도 이게 공망으로 봐서 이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공부하지만 일간 공망이라 그래요. 일간 공망. 이런 경우는 아예 이 생일이 정해일에 태어난 분들은 기본적으로 공망에 관심이 있다 없다? 관심이 많은 거예요. 그럼 뭔가 정신적인 영역에 관심이 많고 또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나 인터넷 쇼핑몰이라든가 뭔가 말로 먹고 사는 직업, 정신적인 영역 이런 데 기본적으로 관심을 갖고 태어난 거예요. 다음 시간에 학습을 합니다. 일간 공망에 대해서는. 그래서 이 공망이라는 것은 상당히 뭐 나쁘다고 이렇게 단정 지을 게 아니라 뭔가 공망, 비어있다. 또 눈에 보이지 않는다. 그 형태가 있다. 형태가 없다. 그러니까 뭔가 정신적인 영역에 관심이 많고 또 말로 먹고 사는 직업, 또 뭔가 어디 해외나 근무를 하더라도 먼 곳에 가서 근무할 수가 있는 거고, 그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이 공망의, 지지 공망의 글자를 첫째 찾고 그것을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지 공망에 대해서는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